부여군 은산면 거전리 도농교류센터에서 지난 24일 꿈꾸는 백마강 마을 주민자치위원회가 주최한 행복문화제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꿈꾸는 백마강 마을은 은산면 지천로 주변의 가곡 1, 2와 1리, 거전리와 장벌리, 용두리 5개 마을 이장과 노인회장, 청년과 부녀회장을 중심으로 주민자치회를 구성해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이날 행복문화제에서는 우리나라 최초로 결혼 60주년이 된 어르신 8쌍의 해혼예가 성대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주민들 스스로가 구성한 풍물단과 행복합창단의 공연과 마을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옛 추억이 담긴 사진을 모아 꿈꾸는 백마강 마을 사진전을 열고 주민 장기자랑 등 화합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